왕자핑, 나그네핑이, 왕자핑, 나그네핑이, 왕자핑, 나그네핑이, 왕자핑!
안녕하세요. 티니핑 씨를 모으는 산들입니다. 제가 한동안 젤리를 엄청 먹으며 티니핑 씨를 모았잖아요. 이건 실이 먼저냐, 당뇨가 먼저냐의 대결 구도였는데요.
No!
그래서 건강을 생각해 새로운 컨텐츠를 찾다가 딱 발견한 게 캐치티니핑 컬렉션 카드였습니다. 근데 슈팅스타도 시즌이 끝난 마당에 아직 이전 시즌인 새콤달콤 카드뿐인 거예요. 그런데 두둥! 드디어 나왔습니다. 바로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컬렉션 카드. 그래서 오늘 이 반짝반짝 멋진 카드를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예!
이번에 출시된 구성은요. 카드는 컬렉션 카드 박스와 미니 박스 두 가지, 앨범은 포포켓과 원포켓 앨범 두 종류입니다. 그리고 박스마다 프로모션 카드가 삼 종 중 한 장 확정 수록되어 있어서요. 모두 모으려면 일반 박스, 미니 박스 골고루 구매하셔야 해요. 기존 새콤달콤 카드는 육 단계였던 등급이 uncommon, 슈팅스타 rare, 슈팅스타 special rare까지 추가되면서 총 아홉 단계로 확장이 됐습니다. 디자인도 완전 업그레이드! 금박과 은박 효과에다가 일반 카드도 재질, 커팅 모두 깔끔하게 바뀌었다는 사실!
예!
자, 그럼 오픈해볼까요? 첫 번째는 프로모션 카드.
오픈!
저는 프린세스 스타라이트가 나왔네요. 에이알 떴어요, 여러분. 실물 미쳤다, 진짜. 테크노 춤을 추는 오로라핑이네요.
레어. 별을 타고 온 소녀, 아롱핑, 나그네핑, 어!
이건 퍼즐 카드.
둘, 셋! 오! 힘센, 힘센 티니핑 꼬마핑, 몰래핑, 반짝핑, 제니, 오, 뿌쭈핑, 레어. 빛나핑, 빛을 나눠줘 나눔핑, 로미, 오! 함께핑, 떠돌이 나그네핑, 브라이트 하트, 함께하자 함께핑, 오로라 엔젤로즈, 그리고 고고핑. 오, 예쁘다. 둘, 셋! 훌라후프의 여왕, 초롱핑, 요루핑, 와, 파리핑! 오픈! 로미, 힘센 티니핑 고마핑, 고고핑, 투명해질래 유리핑. 오! 프린세스 오로라! 예쁘다. 하나, 둘, 티니핑이 된 로미핑! 스타 티니핑 별의 힘을 모아! 글램스타! 별의 다가온 소녀! 어? 하나, 둘, 셋!
또 나왔어요, 에이알 카드! 그것도 무려 나그네 왕자핑!
애니메이션 레어. 우와! 나그네 핑이 왕자핑, 나그네 핑이 왕자핑, 나그네 핑이 왕자핑, 나그네 핑이 왕자핑! 어머, 너무 예쁜데요? 이거 봐요. 어떡해. 어떡해? 아, 너무 예쁘잖아요. 감상 중 할게요. 너무 예뻐.
좀 무거운 걸 고르면 될까요?
짜잔, 하나, 둘, 셋! 오!
너무 슬프지 않았어요, 이 장면?
만나고 싶어 아롱핑, 다롱핑, 이든과 질런. 오, 오로라.
이게 배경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레어 카드. 저 반짝반짝반짝.
자, 다음. 하나, 둘, 셋! 짠! 함께 핑, 뽀뽀핑 따라 산말리, 다롱핑, 엘리와 두아, 글램스타. 후! 이것도 자세히. 다섯, 하나, 둘, 셋! 음, 하트로즈 노아, 나눔핑, 브라이트 하트, 홀라핑.
왕자핑! 아, 귀여워. 슈슈슈슈. 눈이 반짝반짝, 왕관도 반짝반짝, 눈썹도 반짝반짝.
하나, 둘, 셋! 오, 또 왕자핑! 별의 귀여워. 음. 글램스타, 사라,
초롱핑! 예. 반짝반짝. 예쁘다.
다음, 다음. 하나, 둘, 셋! 빛나핑, 깡총핑, 흰동핑, 어, 별이요. 어, 오!
오.
하나, 둘, 셋! 뽀송핑, 오로라핑, 고마핑, 이거 나왔고.
어, 이거 중복이었던 것 같아요. 짜잔. 짜잔. 마지막 한 팩. 음, 뭘까? 하나, 둘, 셋. 짠! 뿌쪼핑, 댄스핑, 루나샤인, 이안카일준, 모송핑! 예! 반짝반짝, 반짝, 반짝, 반짝반짝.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요게 제일 높은 걸까요? 아니네. 에스에스 슈팅스타 레어. 이게 제일 높은 등급으로 나왔습니다. 음, 아쉽다. 짜잔. 그리고 그 다음 등급이 애니메이션 레어. 야, 이거 이게 짱이지. 이게 제일 좋지. 이거지 이거. 그리고 그 다음 등급이 super rare. Super rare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이거 친구들 다 있어서 좋다 여기. 그쵸? 그리고 그 다음 등급 레어. 레어는 글램스타, 오로라, 초롱핑, 나그네핑, 뿌초핑, 고고핑, 뽀송핑, 함께핑, 글램스타, 티니핑 친구들. 친구들 uncommon, 사라, 이안카이준, 엘리트와 이든, 이건 중복, 제니, 그리고 오로라, 엔젤 로드, 아이템 카드까지.
퍼즐 카드는 기존 아홉 조각에서 네 조각으로 줄었는데요. 그래서 모으기는 훨씬 쉬워졌는데 한 박스로는 완성하지 못했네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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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칠 수가 없다. 그리고 에피소드 베이스 카드. 별을 타고 온 소녀, 깡총핑, 훌라후프의 여왕, 빛을 나눠줘 나눔핑, 택배 왔어요 딩동핑, 도돌이 나그네핑, 힘센 고마핑, 만나고 싶어 아롱핑 다롱핑, 투명해질래 유핑, 하트로즈에 온 노아, 함께하자 함께핑, 댄스핑의 댄스는 별이 다섯 개, 티니핑이 된 로미, 뽀뽀핑 따라 산말리, 별의 기억, 중복 두 장, 그리고 스타 티니핑, 별의 힘을 모아, 그리고 약속의 오로라핑, 로미, 브레이크하트, 스타라이트, 글램스타, 중복, 루나샤인, 빛나핑, 빛나핑, 초롱핑, 반짝핑, 반짝핑, 오로라핑, 나그네핑, 중복, 훌라핑, 나눔핑, 뿌쪼핑, 고마핑, 루루핑, 고고핑, 뽀송핑, 아롱핑, 중복, 다롱핑, 함께핑, 몰래핑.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예뻐 예뻐. 생각보다 중복이 없는 것 같아요. 그쵸? 다만 저는 ultra rare, 슈팅스타 special rare, secret rare가 없었다. 음, 없었다. 괜찮다. 그리고 짜잔, 여기다가 예쁜 거를 껴 놓아 봅시다. 새거, 새거 새거. 어? 뭘 껴놓죠? 그래도 함께 있는 거를 껴놔 되지 않을까요? 차차차. 예쁘다. 자, 이제 어떤 구성으로 끼워 놓으면 좋을까요? 이렇게 나와야죠.
좋다.
카드는 정리해두면 더 예쁘죠? 포켓이 커서 넣기도 편하고 one pocket 같은 경우에는 작아서 가방에 쏙 들어가네요. 소장 욕구 뿜뿜입니다. 저는 이번에 뽑은 에이알 카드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카드가 제일 좋으셨나요? 그리고 혹시 지금까지 뽑으신 카드 중 자랑하고 싶거나 꼭 갖고 싶은 카드가 있다면 댓글로 꼭꼭 알려주세요. 너무 궁금해요. 구매하실 수 있는 브레이크앱 주소는 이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둘게요. 지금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꼭 확인해보시고 참여도 놓치지 마세요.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